콘서타 인생 처음 1일차. 원래 오전에 먹어야 된다 했는데 약 받고 최대한 빨리 느껴보고 싶어서 효과가 어떤지 많이 늦긴 했지만 오후 4시에 약 먹었고, 그 다음에 명치 쪽이 아팠어요. 그 동그란 그 쇠? 동그란 그 원, 동그란 그 쇠 공으로 명치를 이렇게 둥, 둥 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지금 식도도 부었고, 여기 목에 식도. 알아보니까 역류성 식도염이다라고 그렇게 나오는데, 증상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그렇게 나오는데, 어쨌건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겠지? 참고로 어제 잠을 안 잤어요. 밤낮이 바뀌어서 아침에 자고 밤 동안 깨어있고 그러는데, 원래 딱 지금쯤 일어났어야 됐는데 그냥 꼴딱 샌 거죠. 밤을 새고 어제 밤에 잠을 안 자고 오늘 오후 4시에 약을 먹고, 근데 알아보니까 약 효과가 12시간이라 해서 새벽 4시까지인 건데, 약 먹고, 그러니까 약을 4시에 먹었으니까 오후 6시까지는 먹고 차분해진 느낌? 쓸데없는 말을 안 하고, 평소였으면 그냥 에, 그냥 실없게 웃는 그냥 동네 바보 맹구였으면 그냥 좀 진지해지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뭐랄까 냉철한 판단? 항상 우유부단하지 않고 확신이 들어. 딱딱딱. 아, 이건 이거다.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근데 지금 어떠냐면 약 먹고 또 지금 쳤어요. 지금 이 공으로 이게 한번 쳤어요. 이게 1분 간격으로 막 30회, 10회 이런 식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갑자기 한 번씩 툭툭 쳐요. 네. 이야기가 옆으로 빠졌는데 지금 감상. 약 먹고 이제 4시간 지났는데 4시간 반. 와, 똑똑해진다 막. 오! 막 이런 느낌은 없고, 내가 공부를 안 하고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근데 말했잖아요 아까. 평소보다 좀 진지하고 차분해지고 쓸데없는 말 안 하고 그러는 거. 근데 그게 약간 의심스러운 게 플라시보 효과인가라는 생각도 했어요. ADHD 판정을 ADHD 검사 받기 전에도 ADHD에 관한 수많은 DC 인사이드의 글들을 보고 유튜브 영상 진짜 막 몇백 개를 보고 막 200개, 300개 봤나? 아마도. 200개 봤겠다, 200개. 현실적으로. 150개, 200개? 그래서 물론 ADHD 판정을 받았고, 아무튼 그래요. 지금 아까 좀 차분해지고 진지해지고 쓸데없는 말 안 하는 거 첫 번째 가설, 밤을 새서 피곤해서 기운이 없어서. 두 번째 가설, 콘서타의 효과. 세 번째 가설, 플라시보 효과 라고 예상을 해요. 세 가지의 가능성. 그리고 원래 지금쯤이라면 또라이같이 웃었어야 될 타이밍이었거든요. 4차원처럼 막. 근데 진짜 웃기지 않고서는 잘 안 웃게 되는 것 같아. 지금 이 말 하는 거 자꾸 플라시본가?
플라시본가? 핸드폰 용량이 부족한데 아직 13분 더 찍을 수 있어서 최대한 담아볼게요. 감사하면 돈 보내. 계좌 남겨야지 이번에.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내가 좋아진지 안 좋아진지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 앞에 책이 있거든요. 일본어 책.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JLPT 5급. 참고로 이거는 한자로 절차 탁마라고 쓴 거예요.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는다는 뜻이었던 것 같은데, 갈고 닦아서 빛을 낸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효과 있는 거 맞지 이거? 아니면 이거조차 원래 나보다 똑똑한 거야 지금 이 상태가? 지금 카메라 켜고 이걸 보고 있는 자체가 좀 집중이 안 되는 환경인 건가? 자, 그런 자살한 거는 냅두고, 자, 한번 진지하게 한번 볼게요. 진지하게 보고 잠깐 멈췄다가 또 할게요. 아, 그리고 추가로 어제 밤에 안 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 먹고 두세 시간, 그러니까 오후 4시부터 6시 또는 7시까지 엄청 졸렸어요. 걷고 있었어. 이렇게 걷고 있었는데도 졸렸어. 옷을 너무 따뜻하게 입었나 아니면 콘서타의 효과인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공부. 아, 집중 잘 된다. 아, 콘서타 만세 라고 말하고 싶다. 공부는 됐고 졸리네. 옛날 얘기나 하나 해보지 뭐. 일단은 ADHD 그리고 IQ 83 옆에 뭐라 적혀있냐면 평균 이하 지능. 첫 번째 IQ 83 옆에 평균 이하 지능, 두 번째 ADHD 영어로 적혀져 있고, 세 번째 R/O 하고 만성 우울증. 이 앞에 RO는 뒤에 적힌 증상을 보이지만 확실하지 않는다. 아직 진단을 내리기에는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뜻이래요. RO 풀어서 설명할 수도 있는데 알아서 뭐하게. 그래서 진단이 3개가 나왔는데 내가 원래 이렇게 차분하게 말했나? 아, 또 플라시보? 각설하고 이렇게 3개가 나왔는데 내가 DC 인사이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ADHD 갤러리에서 봐오던 그런 풀배터리 검사, 종합심리검사에서는 이런 그래프가 안 나왔는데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능이 IQ 안에 그 이제 각자 담당하는 그 담당 그 세부 그게 있는데, 지능들이 세부 IQ들이 있는데 보통 뭐를 못하면 뭐를 잘하고, 그러니까 뭐를 못하면 뭐를 잘하면 뭐를 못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산 모양, 세모 모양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데 나는 이게 여기가 평균이라 치면, 여기가 평균이라 치면 나는 여기서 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물어봤어, 의사쌤한테.
이거 저도 인터넷에서 좀 봤거든요. 제가 알기로 전형적인 ADHD들이 보이는 이 그래프가 아닌 것 같은데, 제 그래프가 혹시 제가 ADHD라고 진단을 받은 이유가 이 지능이 낮기도 하고 지능이 낮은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ADHD가 진단이 나왔나요? 물어보니까 지능이랑 ADHD는 완전 다르대. 완전 다르게 봐야 된대. 지능이 높은 ADHD가 있을 수도 있고 낮은 ADHD가 있을 수도 있다. 근데 어떻게 내가 봐왔던 세상에선 대부분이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그런 질문 할 만했구나. 각서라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ADHD 검사 받기 전에 막 상담 같은 거래요. 간단하게 뭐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렇게 쭉 읊고, 의사쌤이 물어보면 또 거기에 물어보고 뭐가 힘들었어요? 그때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면서 막 그 얘기를 해서 의사쌤이 내 과거를 알아. 뭐 2주 정도 지나서 오늘 다시 만났긴 했는데 의사쌤이 내 과거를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각서라고, 내가 지금 엄마 옆에서 엄마가 지원해주고 엄마가 월세랑 식비 다 대주고 나 혼자 여기서 인간 폐기물 개 말종같이 살고 있는데 ADHD 검사를 받았고 엄마 돈으로 진단을 받았고 또 상담비도 내고 진단을 받았고 약을 탔고 오늘 그래서 약을 주면서 약 그 상담하면서 처방전 상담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이거를 먹어서 좀 삶의 패턴을 만들고 싶다. 운동도 좀 하고 일어나는 시간, 자는 시간 좀 정해졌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의사쌤이 아침엔 좀 활발하게 움직여야 된대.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집에만 있으면 쉽게 낮잠 자고 핸드폰 해버린다고. 그런 말을 했었지. 또 졸리네. 밤새서 졸린 것 같다, 이거는. 이 정도? ADHD 이야기? 근데 내가 좀 예민한 걸 수도 있는데 오늘 의사쌤을 봤는데 뭐랄까 약간 조급해하는 게 보였어요. 얼굴도 모르는 정신과 선생님 얼굴이 조급해 보였다는 말이 이걸 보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필요 없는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지만 뭐랄까 그 동대문이나 광장시장 가면 손님들 탁탁 받고 빨리 내치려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주 살짝 보였어, 나한테. 그리고 지금 내 생각은 ADHD 약, 콘서타 약을 받았어요. 제일 작은 용량 18밀리그램? 밀리그램이겠지 뭐. 18밀리그램에서 오늘 오후에 4시에 먹었고 해서 이거를 오래 복용 안 하려고요. 그냥 좀 그 군대에 있을 때, 아, 오래된 얘기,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준다 했지? 군대에 있을 때 아침에 일어나고 자는 시간 정해져 있었어요. 아침 6시 반, 밤 10시. 자는 시간은 내가 아침 6시 29분에 일어날 수도 있고 밤에 잘 때 10시 반에 잘 수도 있지만 그 시스템이 있으니까 어쨌거나 플러스 마이너스가 조금 있긴 하지만 딱 정해져 있고 전역하기 한 달 전에 매일 하루 3kg 그거를 한 달 동안 했거든요. 그리고 종합비타민, 운동, 종합비타민, 규칙적인 생활 이러니까 머리가 너무 차분해지는 거예요.
할 말, 있는 말 없는 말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필요한 말만 딱 하고 판단이 딱딱 쓰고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고 모든 게 명확하게 좀 되니까 그게 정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뒤돌아봐도 그때가 제일 상태가 좋았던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얼마 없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종합비타민을 먹었어요. 한 일주일 정도. 오늘로부터 2주 정도인가? 일주일 정도 먹었는데 크게 효과를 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약을 먹기로 했고 그랬어요. 이제 용량 다 차서 이제 안 돼.